왜 남자는 예쁜 여자한테 끌리고 여자는 신뢰할 수 있는 남자를 찾을까요? 그리고 연애할 때 왜 남자는 빠르게 진도를 빼려 하고 여자는 신중할까요? 이 모든 게 진화적으로 필연적인 현상이라면요. 남성과 여성은 오랜 진화 과정에서 서로 다른 생식 전략을 발전시켜 왔어요. 남성의 전략, 가임력이 높은 여성, 젊고 건강한 여성에게 끌리죠. 빠르게 관계를 맺고 번식 기회를 늘리려 하죠. 단기적인 관계에도 개방적. 여성의 전략, 신뢰할 수 있는 남자, 책임감 있는 남자에게 끌려요. 장기적인 관계를 위해 신중하게 상대를 선택하죠. 그 이유는 자녀 양육을 위해 안정성과 헌신을 중요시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남녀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갈등 하나, 바람과 질투. 남성은 여성이 육체적으로 불충실한 것을 가장 큰 배신으로 여겨요. 여성은 남성이 감정적으로 다른 여자에게 빠지는 것을 가장 큰 배신으로 여겨요. 갈등 둘, 연애 속도 차이. 남성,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여성, 왜 이렇게 급해? 갈등 셋, 외모 대 성격. 남성, 예쁜 여자가 좋아. 여성, 믿을 수 있는 남자가 좋아. 그럼 어떻게 해야 남녀가 덜 싸울까요? 서로의 본능을 이해하라. 남성은 여성이 신뢰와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걸 알아야 해요. 여성은 남성이 외모적인 매력에 끌리는 본능이 있다는 걸 이해해야 해요. 장기적인 관계를 위해 신뢰를 쌓아라. 남자는 꾸준한 헌신을 보여주고 여자는 상대를 믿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봅시다. 남녀의 차이는 본능적인 게 있어요. 서로 이해하면 연애가 더 쉬워져요.